그 다음에 광명조요 만세간 하시니 광명이 조요해서 광명이 환하게 비쳐서 세간에 가득해. 광명이 환하게 비쳐서 세간에 가득한데 이것은 이 무애법은 걸림이 없는 법은 엄낭이라고 하는 천왕이 보았더라. 이게 이제 아홉 번째 뭐죠? 보험장엄당 천왕입니다. 보험장엄당 천왕을 이제 줄여서 엄낭이 보았더라. 이 무애법은 걸림없는 법은. 그러니까 우리 마음자리는요, 사실 제대로 이해하기로 하면은 걸림이 없는 도리고, 그것을 이제 여래다, 부처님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해가 되든 안 되든 최소한도 화엄경 이치는 그래요. 화엄경 이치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지혜가 자꾸 이제 성장을 해서 이러한 화엄경 이치에 마음이 착착 개합되면은 뭐 더 이상 이제 바랄 것이 없고, 당장에 개합이 안 되더라도 아, 이게 참 정말 부처님의 진실한 진리의 말씀, 참 이치에 대한 말씀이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자세, 그거는 있어야죠. 그 다음에 불어무변 대급해, 부처님은 끝없는 큰 급의 바다에 길고 긴 세월 중에, 이런 말입니다. 길고 긴 세월 속에서 위중생계고 구보리하사, 중생을 위한 까닭으로 보리를 구했다. 깨달음을 구했다. 그 말입니다. 부처님은 오랜 세월, 우리가 뭐 역사적인 부처님이라고 하더라도 오랜 세월 동안 수행을 해가지고 깨달음을 얻었는데 그것은 모두가 중생들을 가르치기 위한 깨달음이었다. 그런 말이죠. 중생을 위한 까닭에 보리를 구하사 종종 신통화 일체하시니 가지가지 신통으로 일체 중생을 교화하시니, 갖가지 신통으로 일체 중생을 교화. 불교는 뭐 역사도 오래지만은 방편이 참 많잖아요. 온갖 지혜 방편, 지혜에서 나온 그런 방편들이 많습니다. 그 모두가 중생을 구제하기 위한, 교화하기 위한 신통이다. 우리가 이렇게 이해하면은 모두가 감싸고 다 융화하고 어느 것 하나도 아무리 하찮은 방편도 우리가 배척할 것이 아니고, 무당이 뭐라고 하더라도 부처님 모셔놓고 무당질 하니까 그거 다 우리가 감싸고 이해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건 그 나름대로 다 일리가 있다. 화엄경 입장에서는 이렇게 넉넉하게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해해주는 자세. 그렇다고 뭐 화엄경 공부한 사람들이 그런 데까지 <clears throat> 쫓아다니면서 빠져 있을 택은 없을 테니까 염려할 건 없죠.
명신광 천황이 이 법을 깨달았더라. 명칭광 천황이 이 법을 깨달았더라. 이런 말입니다. 이 게송이요, 참 이 시형식, 일곱자 시형식으로, 이게 시죠. 그러니까 한시죠. 일곱자 한시로 만들어진 이 게송이 너무나도 아름답고 또 불교를 아주 곧바로 바르게 이해하는 아주 참 좋은 가르침들입니다. 무슨 뭐 삼보가 어떻다, 사홍서원이 어떻다, 교리적으로 그렇게 자잘하게 그렇게 설명을 하진 않고, 여기는 정말 감동적으로 우리가 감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제9지의 가해락 천황, 천황중의 득법이라 여기도 이 10명의 천황들을 이제 대표로 소개를 합니다. 그 사람들은 법을 어떻게 얻었는가? 부차 또다시 가해락 법광명당 천황은, 가해락 법광명당, 이 천황 이름이에요. <clears throat> 가해락 법광명당 천황은 득 얻었다. 보관 일체 중생근하여 일체 중생들의 근기를 보관, 널리 관해서 환하게 관찰해. 아, 저 사람은 지금 뭐가 문제구나, 저 사람은 무엇이 문제구나, 저 사람은 뭐가 문제구나, 저 사람은 무엇을 잘하구나, 무엇을 잘하구나, 무엇에 소질이 있구나. 이런 중생들의 근기를 환하게 관찰해. 그래서 위설법 단위 해탈문이라. 그들을 위해서 법을 설해서 의혹을 끊게, 의심을 끊게 하는 해탈문을 얻었다. 그 말입니다. 그 앞에 1 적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위설법 단위, 여기 아까 내가 단장과 의혹, 단장과 성덕, 불교 수행, 불교 공부, 불교 기도, 불교 참선, 불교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은 기도가 됐든 참선이 됐든 공부가 됐든 불공이 됐든 그것은 두 마디로 정리할 수 있다 그랬어요. 그것은 단장 그랬어요. 장애를 끊는 것, 내게 부정적인 것, 부정적인 것을 없애는 것. 그 다음에 성덕, 복덕, 지혜, 자비, 나에게 필요한 것을 자꾸 이제 성취시켜가는 것. 그 두 가지 길이죠. 내가 돈이 없다면 돈도 여기서 생겨야 되고, 지혜가 없다면 지혜도 생겨야 되고, 머리가 둔하다면 총명한 것도 여기서 얻어야 되고, 이런 모든 문제들도 이 속에 다 포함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은 단의라고 해서 의심을 끊는 거, 의혹을 끊는 해탈문을 얻었다. 법을 설해가지고 이 사람은. 그 다음에 두 번째, 2번 거기다 적어놓으면 좋아요. 그래, 게송하고 이렇게 맞추면은 아주 잘 맞아집니다. 정장음해 천황, 천황 이름입니다. 정장음해 천황, 덕수 엄념하야, 엄념, 기억하는 생각을 따라서, 내 기억을 따라서, 영견불해탈, 내 기억을 따라서 부처님을 보는 영견불, 부처님을 볼 수 있는 해탈문을 얻었고, 그렇습니다. 이 사람들이 얻은 법을 해탈문 그래요. 전부 이제 표현을 여기서는 해탈문이다, 해탈문이다. 불교에는 사실 어떤 의미에서 보면 해탈이 목적이에요. 벗어난 거, 해탈감. 모든 문제도 해탈하는 거. 뭐 공부하는 것까지도 해탈해버리면 제일 좋죠. 참선도 해탈해버리고, 염불도 해탈해버리고, 기도도 해탈하고, 화엄경 공부마저도 해탈해버리고, 화엄경 공부를 해탈해버렸는데 무슨 자질구레한 그런 그 세속적인 그 뭐 시시비비, 얽히고 설킨 문제들, 그거야 다 말할 것도 없이 해탈했겠죠. 순서가 그렇습니다. 그것도 화엄경 저기 이제 우리 입법계품에 가면은 그 말이 나와요. 선재동자가 53명 친견했잖아요. 우리 약찬게 외웠는데 거기 53명 그 선지식 이름입니다. 53명을 참 친견하면서 어마어마한 공부를 했어요. 선재동자가. 어마어마한 공부를 했는데 마지막에 미륵보살을 만났어요. 미륵보살을 만났는데 미륵보살인데 법문을 청하니까 미륵보살이 손가락을 튕겼어요. 손가락 튕기는 게 이겁니다. 뭐 이렇게 튕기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이렇게 튕기는 거예요. 이러면 소리 탁 나는 수가 있어요. 이렇게 탁 튕기는. 이게 이제 화장실 앞에서 노크할 때도 옛날에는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세 번 딱딱 하면 탁탁 소리가 나. 이렇게 하면 소리 되게 잘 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이게 손가락 튕긴다 그래요. 이렇게 하는 사이에 미륵보살이 그렇게 하는 사이에 53명에게서 얻은 그 어마어마한 법문을 다 잊어버렸어요. 그 많고 많은 수백 년 동안 다니면서 53명 선지식에게서 천하에 제일 가는 53명 선지식에서 공부한 거 다 잊어버렸어요. 그 결론이 그거야. 그 어마어마한 53명에게서 얻은 법문도 다 잊어버렸는데 하물며 악지악각, 나쁜 생각, 나쁜 소견, 번뇌, 망상, 온갖 욕심, 탐진치, 삼독과 84,000 번뇌가 남아있겠는가? 그건 뭐 말할 것 없이 그런 건 다 깡그리 소멸했다. 이런 뜻이에요.
참 좋잖아요. 예. 좋은 것도 잊어버렸는데 나쁜 것이야 더 말할 것도 있겠는가? 나쁜 것은 벌써 그 전에 이미 없어져 버렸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은 것까지 없어져 버렸다. 아, 이런 도리입니다. 불교는 이런 도리가 있어요. 예. 진짜 좋은 거는 좋은 것마저 없어야 돼. 예. 그럴 때 나쁜 것은 싹 다 깡그리 없어진 상태에서 좋은 게 있고, 그 다음에 좋은 것까지도 없어져. 이게 참으로 참으로 좋은 거라. 뭐가 잔뜩 쌓여 있는 거, 그건 아직 멀었어요. 여기 이제 <clears throat> 해탈이라고 하는 것은 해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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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해탈문이 나오는데, 해탈이라고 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나쁜 번뇌 망상과 업장과 죄업에서부터 해탈해야 되겠지만은, 거기에서 더하여 해탈한 것까지도 해탈해야 돼. 좋은 것까지도 해탈해버린 것. 그러한 것을 얻었다. 부처님을 <clears throat> 친견하고 그런 해탈을 얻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삼자 적어요. 그래서 채자 앞에다가, 채자 위에다가 최성해광명 천황은, 최성해광명 천황은 그 법성이 평등하여 법의 성품이 평등해서 무소의 의지할 바가 없는 장엄신의 해탈문을 얻었다. 그랬어요. 법신 평등 무소의. 요게 이제 내용입니다. 법신은 법의 성품은 우리가 법성 원융 무이상 그러죠. 법성은 원융해서 두 가지 차별된 형상이 없다. 그런데 이거는 법성이 평등해서 의지할 바가 없다. 평등하면 뭐 달리 의지하고 자시고 할 것도 없죠. 그런 해탈문을 얻고, 그 다음에 네 번째 사, 자재지혜당 천황은, 자재지혜당, 참 이름 좋죠. 자재지혜당 천황은 그 요지 일체세간법하여 일체세간법을 다 알아. 일체세간법, 세상법을 환하게 알아가지고서, 그래가지고는 일념 중에 한 생각 가운데 알립, 불가사의한, 부사의한 장엄해를 알립했다. 그 세상법도 환하게 하나도 남김없이 다 통달하면 한 생각 가운데 불가사의한 장엄이 거기에 성립이 된다. 알립, 이런 말은 그 말입니다. 알립, 안주라고 하는 뜻도 되고, 알립, 거기에 성립이 된다. 그런 해탈문을 얻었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낙적정천왕, 적정을 즐기는 천왕이죠. 낙적정천왕. 요것도 이름도 하나하나 해석하면 전부 해석이 돼요. 낙적정, 고요한 것을 즐기는 천왕은 더 얻었다. 무엇을? 일모공에, 한 모공에서 작은 우리 뭐 인체 뭐 모공이 얼마나 많습니까? 뭐 손바닥에도 사실 모공이 있어요. 하도 손을 많이 쓰니까 바닥에는 모공이 안 보여서 그렇지. 그 손등에는 모공이 있는 게 보이잖아요. 인체 전체 돌아가면서 모공 없는 데가 없습니다. 한 모공에서 현 부사의 불찰, 불가사의한 무수히 많고 많은 부처님 세계를 나타낸다 이 말이에요.